안녕.
Good morning.
우리는 오늘 거창으로 갑니다. 오늘은 김밥 그리고 공장 커피, 공장 커피 먹으면서 가볼게요.
건강 커피. 네.
뿅! 도착했습니다. 여기 우리는 이십삼 번 사이트. 우. 짜잔! 세팅을 다 했습니다. 짠! 지금 예열된 것 같아. <laughs> 오늘의 점심은 양갈비입니다.
한 번에 네 개 다 해?
응? 한 번은 네 개 다 먹고 두 번, 한, 두 개씩 뜯으면 끝이구만.
네.
허브 쓸 수도 있어요.
원래 저만근에 튕겨줘야 되는데 저만큼이 없기 때문에. 오케이.
아, 노근육, 노근육 소금 뿌리기.
Yes.
앞에는 계곡이 흐르고 내 앞에는 고기가 굽히고.
아니요. 맛있게 먹는 양고기 맛있게 먹는 방법.
일 번. 쯔란을 찍는다. 구.
음.
이 번.
이 번.
오른손으로 잡는다.
<laughs> 어, 오른손 중요해.
삼 번. 뜯는다.
그러면 꼭 오른 꼭 오른손으로 잡아야 돼?
아, 응?
왼손잡이 비하한 거야?
응.
가면 가면.
왼손잡이는 왼손이 오른손이잖아.
어. 맞아 맞아.
그렇게 융통성이 없어서 사회생활을 어떻게 할래, 주연씨?
쏘리.
맛있다. 난 쯔란이 제일 맛있다, 양고기는. 양고기를 맛있게 먹는 방법.
어.
육개장과 함께 곁들인다. 물놀이 후에 라면이 빠지면 섭하니까.
어. 맞아. 무조건 있어야 돼, 라면은. 어때?
응? 아는 맛. 맛있어.
물놀이 후 라면 어때?
최고, 최고.
아유,
그치?
엉덩이 조심해. <laughs>
이유. 오늘 저녁 메뉴는 뭔가요?
오늘 점에는 얼큰 샤브 칼국수,
얼큰 샤브 칼국수.
빨간 국수, 빨간 칼국수 같은 거. 내가 좋아, 우리가 좋아하는.
응, 맞아.
가위 없으면 칼로.
가위.
가위 없, 이 필요하긴 해.
가위 내가 시, 내가 씻게 올게. 나 지금 시, 시, 씻어오라고 눈치 주는 거잖아.
어?
나 씻어오라고 <laughs> 눈치 주는 거 아니야? 설거지 해오라고.
아휴, 막내가 눈치가 없다.
<laughs>
막내가 눈치가 없어. 이거는,
카메라입니다.
이거는 내가 한번. 원래 이런 건 손맛인데 손 쓰기 싫다.
대충 찍어 먹을까 그냥. <laughs>
음.
우리 주제에 뭔 겉절이?
우리 주제라니. 우리 주제가 뭐 어때서? 겉절이는 왜? 겉절이 먹는 주제는 어떤 주제인데?
우리 주제지 뭐.
그래. 서민들이나 겉절이 먹지. 어? 어? 부자들 있자. 부자들은 뭐, 어? 조선호텔 그런데 김치, 어? 신라호텔 김치 뭐 이런 거 사서 먹는다.
와.
응.
응.
맞지? 아, 저기 저기 찍고 있었어.
응.
맛있어. 이거 완전 강추.
어때? 근데 이건 약간 호불호가 있지 않을까? 다 좋아하려는 사람들?
왜? 왜? 아, 미나리 못 먹는 사람은 싫어하겠지.
음. 가다가 어때 생겼을까?
그랬나?
한다. 응.
어,
우중 캠핑.
아, 근데 오늘 메뉴 선정 지기지 않아.
안 돼. 그 뒤에
텐트 are you okay?
물만 안 쓰면 된다.
요즘 텐트 들어가 있는데 물바다 돼 있으면 그 꿀잼 몰카.
밤에 제발 뛰어. 오.
칼국수 다음에는?
비비 아 볶음 볶음밥.
볶음밥.
Do you know Korean 볶음밥?
Do you know a Korean fried rice?
어, 오, 발음 뭐야?
나 교포 몰랐어?
아름답다. Love, love, love.
존나. 우후.
와,
그니까. 냄새 진짜 지긴다.
그러니까.
제가 감히, 제가 감히 한술 떠 보겠습니다.
예.
자, 일단 smell good.
Good. 어때?
미나리의 향과 이 육수, 졸아진 육수의 짭조름한 맛.
음, 음,
그리고 마지막에 뿌려진 김가루, 그리고 참기름의 조화.
음.
퍼펙트.
아, 점수 점수.
진짜 맛있다.
평점.
맛있어.
Good.
응, 먹어봐.
먹어봅시다.
진짜 맛있어.
자기 눈 뜨자마자 뭐해요?
빨리 아침 먹고 빨리 정리하고 집에 가려고요.
응.
짱! 짱!
잠은 잘 잤어?
아니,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오고 텐트에서 물이 새서 얼굴에 물방울이 떨어져서 못 잤어.
응. 응. <laughs>
어?
응. 밥은 뭐해?
오늘 밥은 칼국수, 해물 칼국수, 바지락 칼국수입니다.
아.